Hey friends, thanks for joining me on this video. This is Elleen. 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배우시는 분들이 자주 헷갈려 하시는 두 가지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어, 바로 are you 와 do you의 차이인데요. 어, 이 두 가지 질문은 정말 자주 쓰이지만 그 차이가 명확하지가 않아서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Here we go. 먼저 are you 부터 볼게요. Are you는 한국어 뜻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너 뭐뭐이니? 두 번째로는 너 어디 어디에 있니? 세 번째 뜻은 너 뭐뭐뭐뭐 하는 중이니? 라는 뜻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너 뭐뭐이니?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어, 두 가지의 경우를 물을 때 씁니다. 어, 주로 상대방의 상태나 신분을 묻는 질문이에요. 상태라 함은 예를 들어서 너 지금 피곤하니? Are you tired? 어, 너 지금 행복하니? Are you happy? 어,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물을 때 쓰고요. 신분을 물어본다고 하면 너 학생이니? 당신은 교수입니까? 이런 질문을 할 때 모두 are you? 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Are you sad? 너 슬프니? 이거는 상태를 물어보는 표현이겠죠. 또 Are you a doctor? 이 문장은 당신은 의사입니까? 신분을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한 가지 문법 포인트를 조금 짚고 갈게요. 어, are you 다음에 상태가 어떤지를 나타내는 말을 쓴다고 할 때 are you 다음에 주로 형용사가 옵니다. Are you sad? 라는 문장에서 sad는 슬픈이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는 우리나라 말로 어떠어떠한이라고 해석이 되는 어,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are you 라는 표현으로 상태를 물어볼 땐 형용사를 넣어서 씁니다. Are you 라는 표현으로 신분을 물어볼 때는 are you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Are you a doctor? 이 문장에서 보면 a doctor 이게 명사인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are you의 두 번째 뜻인 너 어디 어디에 있니? 라는 뜻일 때는 상대방이 그 장소에 있는지 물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Are you in the office? 라는 문장을 볼게요. 이 문장에서 in the office는 장소 관련 표현이죠. 사무실 안에 라는 뜻이고요. 어, 그래서 are you 다음에 장소 표현이 나오면 are you는 어디 어디에 있니? 라는 뜻으로 너 사무실에 있니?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만약에 너 집에 있니? 라고 말하시고 싶으시면 Are you at hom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너 역에 있니? 라고 하시고 싶으시면 Are you at the station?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자, are you의 세 번째 뜻인 너 뭐뭐 중이니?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are you 뒤에 동사 ing 형태를 붙여서 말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너 집에 가고 있니? 라고 할 때 are you go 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are you going home? 이렇게 말합니다. 너 점심 식사 중이니? 라고 한다면 Are you having lunch? 라고 해요. Have는 먹다라는 뜻인데 어, 원형 그대로 쓰면 안 되고 ing를 붙여서 having lunch 라고 하셔야 됩니다. 또 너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중이니? 라고 하려면 Are you talking to someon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do you? 라는 표현을 살펴볼게요. 이 질문은 행동이나 습관, 취향에 대해 물을 때 써요. 다시 말해서 do you는 상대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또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취향을 물을 때 사용해요. 어, 그리고 do you 다음엔 꼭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어, 동사 원형은 사전에 우리가 단어를 검색하면 나오는 그대로의 기본적인 형태예요. 예문을 좀 먼저 보고 갈까요? Do you study English? 너 영어 공부하니? 이 표현은 상대방이 공부하는지에 대한 행동을 묻는 표현이죠. 그리고 do you 다음엔 study, 공부하다라는 동사 원형을 쓴 것이고요. 그래서 do you studying? 음, Are you study? 음, Do you study English? Yes. 이런 식으로 쓰셔야 돼요. 자, 근데 만약 are you studying? 이라고 한다면 지금 right now, 지금 공부 중인지 묻는 거고요. Do you study? 라고 물으면 지금만이 아니라 평소에 루틴처럼 공부하는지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차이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예문을 볼게요. Do you go to school every day? 너 매일 학교에 가니? 라는 문장은 every day 라는 표현을 봤을 때 습관적으로 매일 가는 행동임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습관을 물을 때에도 do you? 라고 시작을 해서 묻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o you 다음에 go 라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올바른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do you like coffee? 너 커피 좋아하니? 이 표현은 상대방이 좋아하는지에 대한 취향을 묻는 거고요. Do you 다음에는 역시나 like 라는 동사 원형을 쓴 거 보이시죠? 자, 이제 are you 와 do you의 차이를 확실히 아시겠죠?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Are you는 뒤에 형용사가 오면 상태를 묻는 거, 명사가 오면 신분을 묻고, 장소 관련 표현이 오면 거기에 있었는지, 동사 ing 형태가 오면 뭐뭐 하는 중인지를 묻는 표현이 될 거고요. Do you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서 습관이나 행동, 취향을 묻는 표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실생활에서 올바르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건 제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제 채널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공개되는 저의 세 번째 영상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영상 하나 둘 올리면서 살짝쿵 어, 떨리는 마음으로 업로드를 했습니다. 어, 우선 저는 지금 본캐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나마 어, 약간이라도 자신 있는 분야인 영어 관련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 주 한 주 영상을 좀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두 개 영상에 올라온 댓글을 보고 좀 많은 힘을 얻었어요. 어, 좋은 정보고 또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어, 저의 유튜브 시작에 있어서 좀 단단한 마음을 갖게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절대 대충 하거나 어, 불확실한 정보를 드리면 안 되고 나만의 경험과 노하우를 조금 올인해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뵈어야겠다라는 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어, 잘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Bye bye.